신명기 6장 9절 Deuteronomy chapter 6 4 9. Deuteronomy. 너는 그것들을 네 집 기둥들과 네 대문들에 기록할지니라. 자만으로 인한 배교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그분께서 너를 데리고 들어가실 때 네가 세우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들을 네게 주실 것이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모든 아름다운 물건들로 가득 찬 집들을 주실 것이며 네가 파지 아니한 파진 우물들을 주실 것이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들과 올리브 나무들을 주실 것이니 네가 먹고 배부르거든 너는 주의하여 이집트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를 잊지 말지니라. 너는 주 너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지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즉 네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지니 이는 너희 가운데 계신 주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심이라. 주 너희 하나님의 진노가 네게 일어나서 너를 지면에서 멸하시지 않게 하라. 율법 하에서의 구약의 구원. 너희가 마사에서 그분을 시험한 것 같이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의 계명들과 그분의 증거들과 그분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그분의 규례들을 열심히 지킬지니라. 너는 주의 목전에서 옳고 선한 것을 행할지니 그리하면 네가 잘되고 주께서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아름다운 땅을 네가 가서 차지할 것이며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네 앞에서 네 모든 원수들을 쫓아내실 것이라. 훗날 네 아들이 네게 물어 말하기를 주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께 명령하신 증거들과 규례들과 명령들이 무엇을 의미하나이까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이집트에서 파라오의 노예가 되었을 때 주께서 능하신 손으로 이집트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셨으니 주께서는 우리의 목전에서 이집트와 파라오와 그의 모든 집안 위에 크고 괴로운 표적들과 이적들로 보이셨느니라. 또 그분께서는 거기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분께서 우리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분께서 우리를 불러들이신 것이라. 주께서는 항상 우리의 번영을 위해서 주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이 모든 규례들을 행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으니 그분께서는 오늘과 같이 우리를 살아있게 보존하셨느니라. 만일 우리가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계명들을 지켜 행하면 그것이 우리의 의가 되리라 할지니라. 우리의 의라고 불리는 구약의 의와 하나님의 의라고 불리는 신약의 의 사이의 차이점에 주목하라. 그것은 동일하기는커녕 비슷하지도 않다.
신명기 7장 아라비아의 지하드에 대한 마호메트의 근원. Deuteronomy chapter 7 verse 1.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들 곧 너보다 더 크고 강한 일곱 민족인 히딘들과 기르가스인들과 아모리인들과 가나안인들과 브리스인들과 히위인들과 여부스인들을 쫓아내실 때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앞에 그들을 넘겨주실 때 너는 그들을 쳐부수고 완전히 진멸시키며 너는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고 어떤 자비도 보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들과 혼인도 하지 말지니 너는 네 딸을 그의 아들에게 주지도 말 것이요 그의 딸을 네 아들에게 주지도 말지니라. 이는 그들이 네 아들로 나를 따르는 데서 돌이키게 하여 그들이 다른 신들을 섬길까 함이요 그리하여 주의 진노가 너에게 일어나서 갑자기 너를 멸하실까 함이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들을 파괴하고 그들의 형상들을 부수고 그들의 아세라들을 찍어내고 그들의 새긴 형상들을 불로 태울지니라. 이스라엘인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이는 네가 주 너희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임이니 주 너희 하나님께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 위에 너를 택하시어 자신의 특별한 백성이 되게 하셨음이라. 주께서 그분의 사랑을 너희 위에 두시고 너희를 택하신 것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가 많음이 아니라 너희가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기 때문이니라. 그러나 주께서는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 조상에게 하신 맹세를 그분께서 지키고자 하셨기 때문에 주께서 너희를 능하신 손으로 인도하여 내셨으며 이집트 파라오 왕의 손, 종의 집에서 너희를 구속하셨나니 그러므로 주 너희 하나님을 알라. 그분은 하나님이시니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들에게 언약과 자비를 일천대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면전에서 갚으시며 멸하시나니 그는 자신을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않으시며 그의 얼굴에 갚으시리라. 그러므로 너는 오늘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계명들과 규례들과 명령들을 지켜 그것들을 행할지니라. 신명기 7장 2절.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앞에 그들을 넘겨주실 때 너는 그들을 쳐부수고 완전히 진멸시키며 너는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고 어떤 자비도 보이지 말지니라. 마호메트가 그의 종교를 얻은 곳을 다시 주목하라. 그는 그것을 구약 성경에서 얻었다. 아라파트는 훌륭한 모슬렘이 아니었다. 그는 코란을 거슬러 죄를 지었다. 그리스도인들과 친구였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을 프랑스계 로마 카톨릭 여인과 결합시켰다. 즉 그들은 혼인한 것이다. 신명기 7장 10절. 그러므로 주 너의 하나님을 알라. 그분은 하나님이시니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들에게 언약과 자비를 1000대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며, 성경의 저자께서 국제연합의 모든 모임에서 얼마나 환영받지 못하실 것인지 주목하라. 미국의 그리스도인들조차도 10절을 받아들이지 않고 9절만을 받아들일 것이다. 이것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의 힘 때문인데 그것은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 항상 존재해온 적의에 관해 진리를 말하는 모든 구절을 성경으로부터 제거한다.